이 차를 처음 마주하는 순간 이건 그냥 SUV가 아니구나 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고급 세단의 품격과 대형 SUV의 존재감을 동시에 담아낸 차, 바로 제네시스 GV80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광고 같은 말은 다 빼고 실제로 이 차가 왜 많은 사람들의 dream car가 되었는지 솔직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GV80의 외관은 멀리서 봐도 단번에 제네시스라는 걸 알아볼 수 있습니다. 두 줄로 이어진 쿼드 램프는 낮이든 밤이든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거대한 crest 그릴은 당당함 그 자체입니다. 차체 비율도 굉장히 안정적인데 전면은 길고 측면은 부드럽게 흐르면서도 뒤로 갈수록 근육질 느낌이 살아있습니다. 22인치 휠이 장착된 모델을 보면 이 차가 단순히 패밀리 SUV가 아니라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움과 스포트함 사이의 균형이 정말 잘 잡혀있고 독일 프리미엄 SUV들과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주행 성능으로 넘어가면 GV80은 편안하지만 심심하지 않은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솔린과 디젤, 그리고 고출력 엔진까지 다양한 라인업이 준비되어 있는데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건 정숙함입니다. 가속 페달을 밟아도 엔진 소음이 실내로 거의 들어오지 않고 고속도로에서 속도를 올려도 차는 묵직하게 바닥에 붙어 달립니다. 특히 서스펜션 세팅이 인상적인데 노면이 안 좋은 구간에서도 충격을 아주 부드럽게 걸러줍니다. 그렇다고 코너에서 흐느적거리는 느낌은 아니고 차체가 크다는 걸 잊게 만들 정도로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이 차는 레이싱을 위한 SUV가 아니라 장거리 주행과 일상에서 최고의 만족감을 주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GV80의 인테리어는 한마디로 조용한 럭셔리입니다. 가죽의 질감, 우드 trim의 마감, 버튼 하나하나의 촉감까지 신경 쓰지 않은 부분이 거의 없습니다. 대형 디스플레이는 대시보드 위에 자연스럽게 놓여 있고 조작도 직관적입니다. 센터 콘솔의 다이얼 방식 변속기는 처음엔 낯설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오히려 편리합니다. 뒷좌석 공간도 매우 넉넉해서 성인 남성이 앉아도 다리 공간에 여유가 있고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도 충분하고 비즈니스용으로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가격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죠. GV80은 분명히 저렴한 차는 아닙니다. 하지만 가격표를 보면 비싸다라는 생각보다 이 정도면 경쟁력이 있다라는 느낌이 더 강하게 듭니다. 옵션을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 가격 차이는 크지만 기본 모델만으로도 이미 고급 SUV로서 필요한 대부분의 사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독일 브랜드의 동급 SUV와 비교했을 때 비슷한 옵션을 넣으면 오히려 GV80이 더 합리적으로 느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유지비와 서비스 측면에서도 국내 브랜드의 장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제네시스 GV80은 누군가에게는 성공의 상징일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가족을 위한 최고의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이 차의 가장 큰 매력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너무 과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부족하지도 않은 균형감, 고급스러움, 편안함, 성능, 그리고 브랜드 이미지까지 모두 만족시키는 SUV를 찾고 있다면 GV80은 분명히 한 번쯤 직접 경험해봐야 할 차입니다. 이 차를 타고 도로에 나서는 순간 왜 많은 사람들이 GV80을 선택하는지 자연스럽게 이해하게 될 겁니다.